삼 분이면 충분합니다. 박수영의 삼 분 시사. 안녕하세요. 부산 남구갑 출신 국회의원 박수영입니다. 박수영의 삼 분 시사, 오늘 가상화폐에 관해서 여러분과 함께 얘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. 여러분 가상화폐 잘 아시죠? 뭐 지폐나 동전처럼 이렇게 있는 게 아니고요. 다 가상 공간, 네트워크상에 존재하는 뭐 이더리움이라든지 비트코인 이런 암호화폐들이 가상화폐의 가장 대표적인 예라고 할 수 있겠죠. 요즘 이 청년들이 여기에 투자를 엄청나게 많이 한다고 합니다. 왜 투자를 하게 됐는가 한번 생각해 보면은 우리 정부의 잘못된 정책, 부동산 정책을 스물다섯 번이나 썼는데 그 전부 실패해갖고 부동산 가격이 엄청나게 올랐지 않습니까? 뭐 집값이 오르고 전세 월세 없어지고 뭐 청년들이 전부 영끌을 해서 아파트를 구입할 수밖에 없는 이런 세상을 만들어 놨고요. 주식시장도 또 엄청나게 올라서 지금 투자하면 상투를 잡는 거 아닌가? 뭐 이런 고민을 하시는 우리 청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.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 이제 집 못 구하고 주식 못 하니까 할 수 있는 방법이 가상화폐밖에는 이제 남지 않았다고 해서 청년들이 엄청나게 많이 투자를 하고 있고, 거래소보다 두 배 정도 더 많은 삼십조 원 정도가 일일 거래가 되고 있는 지금 상황이라고 합니다. 그런데, 그런데 정부가 여기다가 이십 퍼센트의 세금을 매기기로 했거든요, 내년부터. 근데 가만히 저 들여다보니까 가상화폐를 자산으로 인정도 안 하고 보호도 안 해주면서 세금은 이십 퍼센트를 때린다는 거예요. 저는 그래서 강하게 반대 의견을 표시했습니다. 세금을 걷는다고 하는 거는 정부가 보호를 하고 인정을 하는 제도에 대한 것이 세금 아니겠어요? 그런데 보호해주지도 않고 뭐 제도로 인정하지도 않으면서 수익이 났다고 세금만 걷어가고 손해가 나면 당연히 안 갚아주지요. 이런 시스템 만드는 거에 대해서 저는 상당히 분노하고 있고 무능한 정부의 한 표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가상화폐 부분은 지금 같은 방식으로 운영돼서는 안 되고, 우리 청년들이 투자를 하게 되면 정부가 일정한 정도의 보호 조치를 만들어준 다음에 세금을 매겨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지금 상태에서 세금은 이제 끊어야 된다. 유-, 유예를 해서 당장 세금 매기는 건 하지 말고 시스템을 갖추고 제도를 갖추는 일에 정부가 애를 쓴다고 생각합니다. 정부는 시스템을 인정하지도 않으면서 사실은 정부가 오백억이나 투자했다는 신문보도 보셨어요? 뭐 정부가 직접 한 건 아니지만은 공공기관들이 모태펀드라고 하는 게 있거든요. 모태펀드에서 나온 돈을 이 가상화폐에 투자를 했는데 이게 오백억 원이나 된다는 겁니다. 정부는 뭐 자산으로 인정하지도 않고 보호도 하지 않으면서 정부기관에서 오백억을 투자했다. 그리고 청년들이 투자해서 손해가 나도 하나도 안 갚아주겠다. 그런데 세금은 이십 퍼센트 때리겠다. 이거는 저는 미국의 혁명을 유발한 보스턴 티파티라고 하는 보스턴 차 사건과 유사한 거라고 생각합니다. 정부에 아무런 보호도 없는데 세금만 걷는 거에 대해서 분노한 미국 식민지의 사람들이
아, 안 돼!
이제 시위를.
네, 의원님 끝났습니다.
아, 벌써 끝났어? 아, 야, 이거, 이런, 이런, 이런. <laughs> 재밌네요. 아, 이거, 이거. 근데 이거 참 삼 분 만에 설명하기 너무, 너무 짧은 것 같아요. 오늘 첫 번째니까 용서해 주세요. <laughs>
네, 의원님 이번에 처음 콘텐츠 진행해 보셨는데 소감이 어떠셨나요?
네네. 아, 예. 어, 삼 분이 생각보다 너무 빨리 지나가서 충분히 얘기를 잘 못하고 있는 것 같은데, 다음부터는 더, 더 줄여서 엑기스만, 핵심만 제가 얘기할게요.